안녕? 반갑다. 혹시 주량이 어떻게 돼? 글쎄 한 병 정도 먹는 것 같은데? 그래? 잘 못 먹네. 나 4병 정도 먹거든. 그렇구나. 1시간 뒤. 뭐야, 얘 어디 갔어? 저 도망간다. 빨리 끌어내 저거. 네, 안녕하세요, 앙찡입니다. 새해가 밝고 2월이 되면서 개강이 한 달 앞으로 다가왔는데요. 개강 시즌에 반드시 빠지지 않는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술자리입니다. 아쉽게도 이번 연도도 코로나 때문에 술자리를 조금 자제해야겠지만 언젠가 기분 좋게 마음 편히 술자리를 가질 그날을 기다리며 오늘의 주제는 술자리 유형을 가져와 봤습니다. 그럼 바로 가보시죠. Let's get it! 안녕하세요, 앙찡입니다. 갑자기 뜬금없이 나와서 놀라셨죠? 다름이 아니라 이번 영상을 편집을 하다가 각 유형별의 주제의 순서가 틀렸다는 걸 뒤늦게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각 유형별의 주제 부분만 이 장소에서 촬영을 하게 됨을 미리 공지드립니다. 매끄럽지 못한 흐름의 영상을 전달하게 되어 진심으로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부터는 영상 촬영에 조금 더 주의를 기울여서 이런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저 시청하시죠. 첫 번째, 안주 킬러요. 야야야, 됐고 빨리 한잔하자. 짠짠짠짠짠. 야, 안주 더 시키자. 이런 마시라는 술은 안 먹고 안주만 오질나게 뜯어먹는 타입입니다. 이게 대놓고 먹는 것도 아니고 쏘락쏘락 조금씩 빼먹는데 먹는 거 가지고 참 뭐라 하기도 애매한 타입입니다. 이런 식으로 안주 킬러인 사람이 화룡점정으로다가 과일 안주까지 시키게 되면 뚝배기 터질 확률이 상당히 높다고 봅니다. 두 번째, 고성방가형. 아니 그래서 내가 야야 알았으니까 목소리 좀만 낮추자. 아, 오케이. 그래서 내가 집에 갔거든. 집에 갔는데 이 택배 상자가 진짜 엄청 큰 게 와 있는 거야. 그래서 야, 너무 시끄러운데 목소리 조금만 좀 줄여줘. 아, 미안. 그래가지고 택배상 술에 취해버려서 스스로 자신의 목소리가 어느 정도인지 측정이 안 되는 유형입니다. 이게 또 3대 포차같이 시끄러운 분위기면 괜찮은데 펍이나 이자카야 같이 조용한 분위기에서 이렇게 시끄럽게 해버리면 주변 테이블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따가운 눈총을 받을 수 있죠. 물론 주변 사람들이요. 본인은 받고 있는지는 몰라요. 이런 식으로 상황이 계속해서 반복된다면 가끔씩 옆 테이블과 있는 사람들과 싸움으로 번지는 경우도 생깁니다. 세 번째, 안 취했는데 형. 아야야야야, 너 취했어. 그만 마셔 이제. 나 안 취했는데. 안 취했어? 나 진짜 안 취했어. 나 안 취했어. 주변에서 누가 봐도 취해서 이제 그만 마셔야겠다, 더 마시면 사고 날 것 같아서 걱정을 해주면 본인은 절대 안 취했다고 우겨버리는 유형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집에 가기 싫어서라든지 혹은 자존심 때문에 우기는 경우가 많죠. 이런 식으로 안 취했다고 끝까지 팍팍 우기며 술자리에 붙어있다가 결국 사고 하나 내버리는 유형입니다. 네 번째, 기절형. 시간 좀 내줘요. 이름이 뭐예요? 전화. 술만 마시면 바로 잠들어버리는 유형으로서 몸만 이으면 어느 장소든 바로 잠들어버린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때문에 만취했을 때 친구들에게 버림을 받게 되면 공원 벤치, 상가 계단, 전봇대에 잠들어서 다음날 아침 출근하던 직장인분이 한심하다는 눈빛으로 깨워주시는 상황도 발생하곤 합니다. 다섯 번째, 사랑 고백형. 내가 너 진짜 많이 아끼는 거 알지? 아이, 그럼요 형. 당연히 알죠. 너무 마음에 들어. 아이, 당연히 알죠 형. 그냥 사람이 인성이 너무 착해. 내가 너무 착하로 너 진짜 내가 너만 하네. 아, 너 어디 가서든 사랑받는다.
왜 뭐라고요? 상대방을 향한 애정을 계속해서 알려주고 싶어하는 타입으로 단골 멘트, 아 내가 진짜 취해서 이런 말 하는 게 아니라 와 같은 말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의도는 너무 좋고 좋아하겠다는 마음은 알겠는데 이걸 계속 10분, 20분, 30분 동안 반복해서 말하면서 듣는 사람을 좀 곤란하게 하는 특징이 있죠.
여섯 번째, 웃음버섯형.
엄청 웃습니다. 계속 웃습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웃습니다.
일곱 번째, 수도꼭지형.
계속 웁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웁니다. 이둘이 콜라보를 하게 되면 대환장 파티가 벌어지죠.
여덟 번째, 파이터형.
어이, 구경 났어요? 뭘 쳐다봐요? 형 제발 참아요, 참아요. 에? 아, 뭘 쳐다보는데요? 형 참아요! 형 참아요! 그거 X잖아. 참아요, 참아요! 술이 들어가면 전투력이 500% 그리고 가오가 1000% 향상해서 지나가는 사람들이 눈을 돌리다가 그저 쳐다보기만 해도 바로 싸우려고 덤비는 유형입니다. 같이 술을 먹는 일행에 이성이 있으면 전투력도 가오가 더욱더 상승한다는 특징이 있고, 물론 실제 힘이 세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흠씬 두들겨 맞고 경찰서에서 깨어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홉 번째, 소크라테스형.
테스요! 어 추워. 형 안 추워요? 사람은 죽으면 어디로 가는 걸까? 네? 나는 왜 사는 걸까? 네? 너는 왜 그렇게 생겼을까? 네? 술을 마신과 동시에 소크라테스가 되어버리는 유형으로 갑자기 인생을 돌아보면서 참회의 시간을 가지며 자기만의 생각에 빠져버리는 타입입니다. 주변 사람들이 관심 있을 만한 주제라면 괜찮겠지만 주제를 잘못 고르면 흥미없는 얘기를 주저리 주저리 늘어놓다가 분위기를 바로 갑분싸 만들어버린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네, 오늘은 술자리에 있는 술주정 유형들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이러한 주사로 인한 대참사를 막기 위해서라면 자신의 주사에 맞는 여러가지 전략들을 준비해놓으면 좋겠죠. 여러분들이 경험했던 특이한 주사가 있다면 댓글에 꼭 적어주시고요. 그 이외에도 다뤄줬으면 하는 주제가 있다 하면 역시나 댓글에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더욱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악마!